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요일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여기 별내동이고요. 와, 이거 좀 출근을 늦게 하니까 콜이 싹 빠졌네요. 제가 쉬는 동안 콜이 좀 있었는데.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여기는 어, 다산동 이편한 세상 자이입니다. 방금 고객분 내려드렸고요. 와, 첫 콜은 좀 빵빵한 걸로 탔어야 되는데, 아, 좀 좋은 걸 탔어야 되는데, 멀리 멀리 갔어야 되는데, 요즘에는 좀 멀리 안 가더라고요. 아, 예, 그, 어, 구리 쪽으로 이동하려고 어플 켜봤는데요. 어, 도농동 빙그레에서 남양 아이원 가는 게 만 원짜리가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거 만 원짜리면은 가도 되는데, 진짜 가도 됩니다. 왜냐면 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로 옆이거든요. 근데 왜 안 빠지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 기-, 주변의 기사님들이 여기 기사님들이 아니시든가. 만 원짜리는 무조건 똥콜이 아니고요. 진짜 이런 거는 타도 상관없습니다. 바로 그냥 타서 옆에 그냥 주차장에 주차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 남양아이 주차시켜드렸고요. 어, 나오자마자 바로 별내 화접초등학교 떠가지고 바로 잡았습니다. 예, 별내동으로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이 분입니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팔 분 별내동이고요. 어, 다시 별내동에 왔습니다. 아, 예, 금방 왔네. 아, 예, 콜 대기하다가 아, 좀 용무가 급해가지고 주유소 화장실을 이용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주유소 화장실은 원래 개방된 화장실입니다. 일반인들한테. 그러니까 떳떳하게, 어, 사용해도 되고요. 그 안에서 좀 사용해도 됩니다. 예. 급하실 때는 주유소 화장실을 이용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사 분이고요. 여기는 벽산 블루밍 위시티 블루밍 아파트입니다. 예. 사 단지가, 사 단지고요. 저는 여기 동국대병원 쪽으로 해서, 어, 풍동 쪽으로, 애니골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한번 콜 잡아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 분이고요. 여기는 대림 이 단지입니다. 정왕동 대림 이 단지고요. 여기 시화병원 있는 쪽이죠. 여기서 동부아파트 가는 거 잡았습니다. 단독 배정권 하나 만들려고. 시화병원 뒤에 먹자는 여기 평일날 진짜 좋은데 주말에는 별로 없더라고요. 역시 주말이라 사람이 별로 없네요. 어, 동부아파트 가는 거는 제가 취소를 했습니다. 예. 여기 이쪽 정왕동이 아니고 거모동이더라고요. 와, 진짜 화려하네. 아, 오이도 빨간 등대에서 콜이 많이 올라오네요. 그쪽으로 이동, 이동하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일오칠칠도 실수를 해가지고 오이도에 있는 거를 왜 여기다 찍었는지 모르겠네요. 아, 괜히 시간만 허비하고 다시 오이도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웬일로 오이도에 콜이 장난 아니게 많네요. 근데 업단가가 별로 없네요. 아, 저는 어, 집방향 정릉 하나 잡았습니다. 와, 오늘 오이도 대박인데요? 와. 예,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삼 분이고요. 여기는 정릉 일 차 대림 아파트입니다. 아, 예. 그 오다가 부천하고 구로역을 잠깐 경유해가지고요. 이만 원 더 받았고요. 음, 아, 이거 버스가 끊겨가지고, 와, 이런데 오면은 이게 휠이 참 난감하거든요. 하여튼 저는 여기 어, 도남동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복귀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오늘 워-, 오이도 장난 아닌데요. 제가 오이도를 몇 번 갔었는데 콜이 오늘 아주 넘쳤습니다. 예. 음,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와, 여기 이거 길이 없네요. 길이. 자전거 길도 없고 도로는 저 터널이 있어가지고. 와, 한 시 이십구 분입니다. 어, 보문역, 보국문역이네요. 북한산 보국문역. 와, 새로 생긴 역입니다. 예. 서경대. 빨리 이동해. 근데 오이도에서 촬영할 수 없을 정도로 콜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요. 카카오 콜이 업단가들이 막 쏟아져 나와도 올라왔던 콜이 계속 올라오고 올라오는 거 보니까 기사님들이 몇 분 안 계셨나 봅니다. 현재 시간 두 시 이 분이고요. 여기 그 월곡역 쪽으로 가다가 어, 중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 여기 진짜 교통이 안 좋아가지고 골목길로만 다녔는데, 중계동 쪽으로 가면은 주말이니까 이제 노원은, 노원 쪽은 주말에 뭐 남양주 가는 콜이 많거든요. 거기서 한번 노려봐야죠. 예, 현재 시간 두 시 이십팔 분이고요. 여기는 중계주공 일 단지입니다. 예, 방금 고객분 내려드렸고요. 저는 여기 노원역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와, 바닥에, 바닥에 폭탄 아시죠? 은행. 와, 은행이, 은행이 진짜 많이 떨어져 있네요. 여기 노원구는 은행나, 은행나무가 되게 많네요. 와, 은행나무 천지입니다. <laughs> 와, 별내동 가는 게 중계동에서 별내동 가는 게 이만 원인데요. 십 분 넘게 계속 떠 있어가지고 혹시 해서 잡아봤는데, 어, 목소리가 <laughs> 주무시고 계셨나봐요. 아직도 안 빠지고 있는 거 보니까 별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저기, 어, 중계동 종점에 계시다는데 여기서 한 필 타면 한 십 분이면 가, 가니까 안전에 의해서 별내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보통 한 만 오천 원 찍어주는데 주말이니까 이만 원도 잘 안 빠지네요. 현재 시간 세 시 팔 분이고요. 여기는 중계, 아, 중계를 <laughs> 별, 예, 이 다시 오 단지입니다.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어, 어, 연세가 있으신데 차 안에서 <laughs> 히터 켜고 one way ticket, one way ticket. <laughs> 와, 그 팝송 키고 계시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되게 오래 기다리신 것 같아요. 안에 그 성에가 이렇게 찰 정도로 이렇게 히터를 켜고 계셨는데요. 날이 쌀쌀하니까. 근데 이제 팝송을 틀고 계신데 되게 신나는 팝송 있잖아요. 와, 저희 그 뭐 그냥 가라고 <laughs> 내비 안 찍고 그냥 가라고. 그래서 저도 길을 아니까 잘 빨리 왔습니다. 예. 아, 예, 오늘도 목표를 달성 못하네요. 그 저는 화접초등학교 쪽으로 가가지고 목표를 한번 달성할 수 있도록 좋은 거 한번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별내 해운대 아고찜에서 강화군청 사만 원이 떠 있네요. 아, 이거면은 목표는 달성하는데 강화군청 가면은 첫 차가 몇 시에 나오는지 제가 몰라서, 아, 하여튼 다른 거 한번 서울 시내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는 오면은 목표를 달성할 수 있- 달성하기가 더 수월하겠죠? 사만 원, 최소한 오만 원 줘도 지금 갈까 말까인데. <laughs> 와, 근데 아마 인천 쪽이나 김포 쪽 기사님들이 혹시 여기 계시면 아마 좋은 콜이 아닐까 저는 그런 한번 생각 한번 해봅니다. 아쉽네요. 아, 예, 그, 어, 강화 군청은 오만 원에 빠졌고요. 그 파주 금촌이 사만 원에서 오만 원으로 올라서 또 빠졌네요. 와, 현재 시간이 세 시 칠 분입니다. 역시 지금이 가장 단가가 높은 시간이죠. 토요일에는요. 아, 파주 금촌 오만 원 잡았었어야 돼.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아, 아쉽네요. 현재 시간 세 시 삼십칠 분이고요. 어, 여기는 창동인데요. 건동 쪽 창동, 창동입니다. 저는 노원인 줄 알았는데 창동이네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저는 여기 언덕 넘어서 노원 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한번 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없으면 뭐 타고 들어가도 되고요. 아, 예, 여기 녹천역 쪽에는 계단이어가지고요. 아, 이거 들고 가야 됩니다. 아, 창동 쪽에 아, 콜이 조금 뜨네요. 근데 단가가 의정부 호원동 가는 게 만 오천 원이네요. 그래도 아마 노원 쪽이 좀 나을 겁니다. 와, 어떻게 휠을 타고 오니까 여기 중계동까지 왔습니다. 와, 여기 올라가는 길이 생겼네요. 전에 없었는데. 중계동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서 어, 좀만 더 가면 노원역이니까 저기 예, 상계동 순복음교회 노원역인데니까요. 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네 시입니다. 아, 네 시 되니까 콜이 없네요. 와.